이천이십육 년 일월에는 오십이 년생 용띠 어르신께 마침내 오랜 노력의 결실을 거두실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시간이 펼쳐집니다. 특히 이달에는 자녀나 손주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면서 가정의 따뜻한 기운이 가득 차오릅니다. 그동안 건강이나 재물 문제로 마음이 무거우셨다면 이제는 그 짐을 조금씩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르신께 딱 맞는 건강관리법과 금전운을 높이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쉽고 자세하게 풀어드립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전체적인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새해의 시작과 함께 겨울의 차가운 기운이 아직 남아있는 시기입니다. 이 달은 땅의 기운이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며 차분하게 힘을 모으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용띠는 원래 하늘을 나는 듯한 역동적이고 강한 에너지를 지닌 띠인데요. 특히 오십이 년생 용띠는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풍부한 시기입니다. 이번 일월은 그동안 축적해온 내공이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빛을 발하는 달입니다. 마치 큰 나무가 겨울을 나며 봄을 준비하듯 내면의 힘을 차곡차곡 쌓는 그런 안정적인 기운이 흐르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시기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깊은 존경과 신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평소 용띠가 지닌 카리스마와 따뜻한 포용력이 이번 달에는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구들 사이에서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가장 먼저 용띠를 찾아와 의논하는 일이 많아집니다. 이는 그동안 쌓아온 덕망이 자연스럽게 주변에 전해지는 증거이며 이런 과정에서 마음의 충만함과 정신적인 풍요로움을 동시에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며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면 몸과 마음이 한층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보다는 지금까지 해온 일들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일월은 시작의 달이지만 동시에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정돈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특히 집안의 오래된 물건들을 정리하거나 밀린 일들을 차근차근 마무리하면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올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거나 오랜만에 연락이 끊긴 친구에게 안부를 전하는 것도 큰 복을 부르는 행동입니다. 사람과의 따뜻한 연결이 이번 달 용띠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되며 그 속에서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나 귀한 정보를 얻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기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려온 일이 조용히 풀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특히 경제적인 부분에서 작지만 확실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소식이나 변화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나 가족으로부터 예상치 못한 도움이나 선물을 받거나 오래전에 잊고 있던 금전적인 일이 뒤늦게 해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건강검진이나 병원 방문 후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듣게 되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일도 생깁니다. 이 모든 것들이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용띠의 일상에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가까운 사람의 작은 부탁이나 제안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가 함께 어딘가를 가자거나 무언가를 함께 하자고 제안할 때 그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 자리에서 우연히 만나게 되는 사람이나 나누게 되는 대화 속에서 귀한 인연이나 새로운 기회의 씨앗이 심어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또한 집 근처에서 열리는 작은 모임이나 행사에 참여하는 것도 뜻밖의 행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소해 보이는 일상 속에서 진짜 복은 조용히 찾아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많은 일을 한꺼번에 처리하려고 욕심내지 않는 것입니다. 용띠는 원래 추진력이 강하고 한 번에 여러 가지를 해내는 능력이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천천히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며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말을 할 때는 평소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천천히 전달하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용띠의 강한 에너지가 때로는 상대에게 부담으로 느껴질 수 있으므로 한 템포 느리게 대화하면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편안해집니다. 다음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이어지 이십육 년 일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붉은 불기운과 땅의 기운이 만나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새해가 시작되는 이 달은 차가운 겨울 속에서도 땅속 깊은 곳에서는 봄을 준비하는 기운이 싹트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특히 용띠에게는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는 귀한 시기가 됩니다. 용띠는 본래 하늘을 나는 기운을 지녔지만 이번 달의 땅 기운은 용띠의 날아오르는 힘을 현실로 끌어내리며 실질적인 결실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던 시야를 실제 땅 위에서 구체화시키는 것처럼 계획했던 일들이 눈에 보이는 성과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금전운 측면에서 보면 이 시기 용띠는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전에 뿌려둔 씨앗이 결실을 맺는 흐름입니다. 특히 과거에 도와주었던 사람이나 잊고 있던 인연을 통해서 좋은 소식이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땅의 기운은 저축과 축적의 의미를 담고 있어서 조금씩 모아두었던 것들이 이제 눈에 띄게 쌓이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안정감과 함께 현실적인 기반이 더욱 단단해진다는 것입니다. 새해 첫 달이라는 상징적 의미도 있지만 용띠 본인이 가진 경륜과 판단력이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는 시기입니다. 특히 가족 내에서나 가까운 모임에서 용띠의 말 한마디가 결정적인 영향을 주게 되고 그 과정에서 존중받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이는 마음의 풍요로움을 가져다주며 정신적으로도 매우 충만한 한 달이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과거의 인연들을 다시 떠올려보고 연락을 나눠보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안부를 묻는 작은 행동이 뜻밖의 기회나 반가운 소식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새해 계획을 세울 때 너무 크고 멀리 보지 말고 지금 손에 잡히는 현실적인 것부터 차근차근 정리하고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땅의 기운은 천천히 쌓아가는 힘이므로 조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하나씩 확실하게 다져가는 자세가 큰 복을 부릅니다. 이번 일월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칭찬이나 인정을 받거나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기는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를 통해서 기쁜 소식이 전해지거나 가족 간의 화목한 분위기 속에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일들이 생깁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며 몸과 마음 모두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용띠에게 조언을 구하거나 의견을 물어올 때입니다. 그 순간이 바로 새로운 기회의 시작점이 될 수 있으니 성의껏 답해주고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새해 첫 달에 받는 연락이나 제안은 가볍게 넘기지 말고 귀 기울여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작은 인연 하나가 큰 흐름을 만드는 씨앗이 되기 때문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걱정이나 불필요한 근심을 마음에 담아두는 것입니다. 용띠는 생각이 깊고 신중한 성격이라 혼자 고민하는 시간이 많은데 이번 달만큼은 주변과 나누고 마음을 가볍게 비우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걱정은 흐름을 막는 장애물이 되기 쉬우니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하루하루를 채워가는 것이 더 큰 복을 불러들이는 길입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일월 이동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붉은 말의 해가 시작되면서 따뜻한 불기운이 대지를 깨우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일월은 소의 기운이 담긴 달로 차분하게 땅을 다지며 한 해의 기초를 놓는 흐름이 강합니다. 용띠는 본래 하늘을 나는 기운을 지닌 띠로 높이 오르고 펼쳐나가는 에너지가 강한데 이번 달은 그 기운이 땅 위에서 안정되며 실질적인 결실을 준비하는 시기로 작용합니다. 오십이 년생 용띠에게 이달은 마치 구름 위에서 내려와 든든한 대지 위에 발을 딛는 것과 같은 흐름입니다. 용의 날렵함과 소의 묵직함이 만나면서 빠르게 움직이기보다는 차근차근 쌓아가는 운이 형성됩니다. 이는 서두르지 않아도 되는 여유와 주변의 신뢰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좋은 구조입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자연스럽게 인정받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구들 사이에서 용띠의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되고 그 조언을 따르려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이는 단순한 존중을 넘어 실제로 주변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주거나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로 이어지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보람과 함께 예상치 못한 감사의 표현이 따라옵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져 겨울철임에도 몸의 균형이 잘 유지되고 평소보다 활력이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를 더욱 자주 나누는 것입니다. 용띠는 원래 독립적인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소통이 곧 복을 부르는 통로가 됩니다. 전화 한 통, 차 한 잔의 여유가 오래된 인연을 되살리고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계기가 됩니다. 또한 집안 정리나 생활 공간을 정돈하는 일도 이달의 중요한 실천 과제입니다. 소의 기운은 정리와 정돈을 통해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올 공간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가구 배치를 바꾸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마음의 여유와 함께 좋은 기운이 흘러들어옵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오래 연락이 끊겼던 지인으로부터 따뜻한 안부가 전해지거나 과거에 도와줬던 일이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경우가 생깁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들과의 관계에서 특별히 기쁜 소식이나 행복한 순간이 찾아오며 그 기쁨이 용띠의 마음을 한껏 밝게 만들어줍니다. 금전적으로도 작지만 의미 있는 수입이나 예상보다 좋은 조건의 제안이 들어올 수 있으며 이는 한 해를 시작하는 데 든든한 밑거름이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용띠에게 함께하자는 제안을 할 때입니다. 작은 모임이든 여행이든 함께하자는 손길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그 흐름에 자연스럽게 올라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안에서 새로운 인연이 만들어지고 그 인연이 곧 올 한 해 동안 용띠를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신호는 건강과 관련된 정보나 새로운 습관을 시작하게 되는 계기가 생길 때입니다. 이달에 시작한 좋은 습관은 한 해 내내 용띠의 몸과 마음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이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결정하려는 마음입니다. 용띠는 원래 결단력이 빠르고 스스로 해결하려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의 의견을 듣고 함께 의논하는 과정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무리하게 외출하거나 갑작스럽게 무거운 것을 드는 일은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의 신호를 잘 듣고 충분한 휴식과 따뜻함을 유지하는 것이 이달을 건강하게 보내는 지혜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일월 운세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 달인 일월은 흙의 기운이 중심을 잡는 달입니다. 겨울의 마지막 추위 속에서도 안으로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흙의 성질이 차분하고 안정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용띠는 원래 물과 흙의 기운을 함께 품고 있어서 이번 달처럼 흙이 강한 시기에는 내면의 깊은 힘이 자연스럽게 표면으로 올라옵니다. 특히 오십이 년생 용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이제는 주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주는 나이입니다. 이번 일월은 그 지혜가 빛을 발하고 주변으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받는 시기입니다. 마치 오래된 나무가 겨울 추위 속에서도 든든히 서 있는 것처럼 용띠는 이달 동안 흔들림 없이 주변에 안정감을 주는 존재로 자리하게 됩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가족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온기가 흐르고 마음의 평화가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평소 바쁘게 지내느라 놓쳤던 소소한 대화나 함께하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면서 가정 안에 화목한 분위기가 자리 잡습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이 용띠의 말 한마디에 귀 기울이고 그 조언을 실천하려는 모습을 보이면서 마음속 깊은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겨울철이지만 몸 상태가 안정적이고 평소보다 기력이 충실하게 유지됩니다. 이는 흙의 기운이 몸의 중심을 잡아주고 소화와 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오래된 인연을 다시 이어가는 일입니다. 연초라는 시간적 의미도 있지만 이번 달은 예전에 알던 사람과 다시 연락을 주고받거나 잊고 지냈던 친구를 만나는 것이 뜻밖의 좋은 기회로 이어집니다. 그 사람이 직접적인 도움을 주지 않더라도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가벼워지고 새로운 영감을 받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아침 시간을 활용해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하는 것입니다. 흙의 기운은 몸을 통해 더 잘 흡수되므로 땅을 밟으며 걷는 행위 자체가 운의 흐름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의 표현을 받거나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호의가 지금 돌아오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작지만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며 이는 과거에 했던 일이나 잊고 있던 약속이 지금 결실을 맺는 형태입니다. 또한 가족 중 누군가가 용띠에게 특별한 관심과 배려를 보이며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이 자주 찾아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용띠가 그동안 쌓아온 선한 마음의 결과가 지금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번 일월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꿈입니다. 용띠는 원래 꿈이 현실과 연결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달은 특히 아침에 기억나는 꿈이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몰리나산 또는 밝은 빛이 나오는 꿈은 곧 좋은 소식이나 만남으로 이어지니 가볍게 여기지 말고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또 다른 신호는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집안 구석을 청소할 때 나타납니다. 그 과정에서 잊고 있던 물건을 발견하거나 마음속 응어리가 풀리는 느낌을 받으면 그것이 바로 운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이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주변 사람의 부탁을 들어주는 과정에서 본인의 체력이나 시간을 너무 많이 쓰지 않도록 적절한 선을 긋는 것입니다. 용띠는 원래 베푸는 성격이 강하지만 이번 달은 자신을 먼저 챙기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또한 겨울철이므로 갑작스러운 추위에 노출되지 않도록 외출 시 보온에 신경 쓰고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는 건강을 지키는 동시에 흙의 기운을 더욱 단단히 받아들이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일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겨울의 중심에 자리한 시기로 땅속 깊은 곳에서 기운이 서서히 모이고 새로운 한 해를 위한 준비가 시작되는 달입니다. 이 달의 에너지는 차분하고 안정적이며 내면의 힘을 단단하게 다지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오십이 년생 용띠에게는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기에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용띠는 원래 강한 생명력과 활동적인 기운을 타고난 띠이지만 이번 달은 그 힘을 안으로 모으고 체력을 보강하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마치 나무가 겨울 동안 뿌리를 깊이 내리듯 용띠도 이 시기에 건강의 뿌리를 튼튼하게 다질 수 있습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몸의 회복력이 평소보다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쌓였던 피로나 작은 불편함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시기이며 특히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 몸이 스스로 균형을 찾아가는 힘이 강해집니다. 또한 소화 기능과 순환이 좋아지면서 음식을 통한 영양 흡수가 원활해지고 얼굴에 생기가 돌고 목소리에 힘이 실리게 됩니다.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인상을 주며 건강한 모습 자체가 복을 부르는 신호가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과 식사하는 시간을 일정하게 지키는 것만으로도 몸속 에너지의 흐름이 안정되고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높아지게 됩니다. 특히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몸을 차갑지 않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처럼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몸을 움직여주면 관절과 근육이 부드럽게 유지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져 전체적인 컨디션이 상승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랫동안 신경 쓰였던 건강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병원 검진 결과가 예상보다 좋게 나오거나 새로운 건강관리 방법을 알게 되어 몸 상태가 눈에 띄게 개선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주변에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먼저 전해주는 사람이 나타나거나 좋은 음식이나 약재를 선물 받는 일도 생깁니다. 이는 모두 용띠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주변에 좋은 영향을 주었기 때문에 돌아오는 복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몸이 보내는 작은 변화의 메시지를 주의 깊게 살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보다 입맛이 좋아지거나 잠을 깊게 자게 되는 것, 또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게 느껴지는 것, 이 모든 것이 건강 회복의 신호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좋은 습관을 더 강화하고 몸이 원하는 음식과 휴식을 충분히 제공해주면 건강운이 더욱 상승하게 됩니다. 또한 새로운 건강관리 방법이나 운동 프로그램을 시작하기에 최적의 타이밍이므로 망설이지 말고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달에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거의 습관을 무리하게 바꾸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건강에 대한 욕심이 생기면 갑자기 무리한 운동을 하거나 극단적인 식단을 시도할 수 있는데 이는 오히려 몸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이번 달은 천천히 조금씩 몸이 적응할 수 있는 속도로 변화를 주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또한 주변의 조언을 듣되 본인의 몸 상태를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으며 꾸준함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